로또 고유번호를 아시나요? 이제부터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본인의 고유번호를 한 줄 넣고 자동 구매를 해보세요. 고유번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. 고유번호는 당신의 기운이 담긴 우주의 에너지이며 운명의 파동입니다. 꼭 고유번호가 1등 당첨번호로 나오지 않더라도 고유번호를 사용하는 순간부터 당신의 기운은 오행의 흐름과 연결되고 오행의 기운은 당신의 운명과 맞닿을 겁니다. 수동 구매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일 먼저 본인만의 고유번호를 한 줄 넣고 그 다음부터 원하는 번호를 마킹하고 당신의 기운을 오행의 흐름의 에너지로 연결해보세요. 고유번호가 필요하신 분은 고유번호의 비밀 영상을 꼭 시청해보세요.